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저는 요즘에 따뜻한 봄날처럼 지금처럼 벚꽃이 활짝 핀 날이면 항상 어김없이 매일 빠짐없이 아침 6시 30분에 일어나서 아침 운동 겸 강아지 산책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오늘처럼 이렇게 벚꽃이 활짝 만개가 피었을 때는 저 별쏘다는 너무너무 상쾌하게 하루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벚꽃이 만개가 되었을 때 이렇게 너무나도 화려하고 아름다움의 극치를 다다랐을 때는 저 별쏘다는 이렇게 조금이라도 구독자 여러분이 눈요기가 될 수 있도록 벚꽃을 만개된 것을 이렇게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항상 영상처럼 꽃길만 걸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따뜻한 봄날처럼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건강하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좋은 일만 가득가득 하시기를 간곡하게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저 별쏘다도 항상 구독자와 함께한다는 소신을 가지고 열심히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너무너무 많은 구독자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모하비 차량 2012년 8단 미션의 완전 무사고 차량을 이렇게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오늘은 이 차량의 컨디션보다 이 차량의 옵션보다 더 자신 있는 것은 이 차량의 가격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SK카 들어가 보시면 영상 보시다시피 1200에서 1300만원 왕성하게 거래가 이루어진 차량입니다. 하지만 저 별쏘다는 정말 착한 금액에 요즘 중고차 시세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DPF가 장착된 모델은 너무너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정말 2년 전에 판매를 했던 금액으로 지금 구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하지만 별쏘다는 절대적으로 소신을 가지고 굴하지 않고 정말 적극적으로 최선을 다하는 욕심을 버리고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 정말 한 사람의 구독자를 위해서라도 최선을 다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이 차량 판매 금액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 넘들 다른 사람들 다른 판매 딜러들 1200, 1300 모두 나오는 차량을 저 별쏘다 화끈하게 정말 정직한 가격 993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너무나도 컨디션, 너무나도 옵션, 말도 안 되는 금액에 판매를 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별쏘다 요청이 많은 차량이라서 좀 더 받을 수도 있는 욕심이 생길 수밖에 없는 차량인데 이 차량 컨디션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하지만 별쏘다는 할 수 있다는 소신, 정말 정직하게 판다는 그 소신만으로 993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세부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2012년에 최초 등록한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주행거리 고작 25만 킬로 정도밖에 운행하지 않았습니다. 1년에 주행거리가 2만 5천 킬로 정도 디젤 차량을 운행한다고 보았을 때는 10년 정도 된 차량은 정확한 정속 주행거리를 자랑하는 차량에다가 전차주분께서 꼼꼼하게 세밀하게 관리를 하였지만 미세 누유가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저 별쏘다는 성능기록부로 발급받으면서 바로 저 거래처에 방문해서 이렇게 오일필터 하우징부터 미세 누유조차도 없이 1도 없이 만들어 놓은 차량이다 보니까 너무나도 메리트가 큰 차량입니다. 영상 보시다시피 HID 헤드램프, roof rack, side step, 선루프까지 장착된 KV300 4륜구동의 풀옵션 차량입니다. 순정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신품급 타이어 4장 모두가 장착이 완료된 차량이라서 정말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있지만 옵션적으로 풀옵션 차량이라서 너무너무 괜찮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DPF가 장착된 차량인데 DPF가 뭐냐고 물으시는 분도 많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DPF라는 것은 매연 절감 장치인데 매연 절감 장치를 달았어야지만 등급 제한에도 필요성이 없고 3등급 차량으로 분류가 되다 보니까 언제 어디서나 서울, 경기도, 대전, 부산 모두 다 왕성하게 운행을 한다 해도 절대적으로 규제를 받을 수가 없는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환경을 생각할 수가 있고 환경 개선 부담금도 절대적으로 발생하지 않습니다. 정말 조금만 주유를 하시고 운행을 하신다 해도 8단 미션에 완전 무사고 차량에 환경 개선 부담금도 필요가 없는 DPF가 장착된 모델을 반드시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하십시오. 이 차량 우선 예약하고 나서 오셔서 시운전 한번 해보십시오. 해보시면 제가 왜 이렇게 큰 소리를 치는지 정말 말도 안 되게 이해를 할 수 없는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 그러면, 아니 이 가격에 어떻게 이 컨디션이 나올 수가 있냐고 말씀들 하실 것입니다. 그게 말도 안 되는 이유라고 저는 생각하고, 하지만 별쏘다는 할 수밖에 없는 소신을 가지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앞부분에 보시다시피 벚꽃이 만개를 했는데 어떻게 욕심을 부릴 수가 있습니까? 이런 아름다운 환경에서 나쁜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별쏘다 별일 아닌 것처럼 간단하게 정직하게 판매를 하겠습니다. 세부적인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부적인 옵션 영상 보시다시피 내비게이션이면 내비게이션, 블루투스면 블루투스, 모하비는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KV300 4륜구동에 핸들 열선까지 장착된 모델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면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 풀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식 가죽 시트까지 장착된 모델이라서 옵션은 두말할 거 없이 너무너무 괜찮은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실내 상태도 영상 보시다시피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렇다고 새 차하고 비교했을 때 정도의 컨디션은 나오지 않습니다. 중고차를 구매를 하면서 너무나도 제가 설명을 잘 해서 그래서인지 구독자분들이 실제로 차량을 보시고 나서 만족도가 높은 차량도 있겠지만 신차급으로 생각하고 오셔가지고 약간의 실망도 하신 분도 있습니다. 그것은 그분이 생각이 다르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 별쏘다는 그분조차도 맞게 열심히 끝까지 광내고 때 빼고 광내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끝까지 한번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많은 압도적인 지지를 해주시길 간곡하게 부탁드리며 저 별쏘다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조금 더 이 차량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신품급 타이어를 4장 모두 교환한 상태에다가 옵션은 풀옵션에 사륜구동에 KV300 세부 등급 없는 8단 미션, 즉 DPF가 장착된 모델이라서 구매자 요청이 많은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 주행거리 25만 킬로 정속 주행한 차량을 정말 착한 금액 993만원에 판매를 하고, 약간의 부족한 오일필터 하우징이라든지 파워 오일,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모두 다 점검이 완료된 상태라서 컨디션은 먼저 시운전 한번 해보셔도 될 정도로 너무 컨디션이 괜찮은 차량입니다. 외관 옵션은 HID 헤드램프, roof rack, 사이드 스텝, 선루프, 거기다가 KV300의 핸들 열선, 핸들 리모컨, 풀 오토 에어컨, ABS, 에어백, AUX, USB, 세부적으로 옵션도 추가, 추가, 추가 많이 한 풀옵션 차량에 컨디션 좋죠, 실내 상태 괜찮죠, 외관 상태 괜찮죠, 엔진, 미션 쪽에 미세 누유조차도 없는 차량을 반드시 구매를 하십시오. 좀 더 많은 차량, 좀 더 시원한 차량, 좀 더 정직하고 정확한 차량을 공급하는 시원모터스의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조금이라도 관심 있거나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반드시 연락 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잠 잘 주무시고 항상 식사 맛있게 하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건강하십시오. 이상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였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파이팅!